진짜 신발이 떨어진 무당들이 아이들을 잡아다가 항아리에 딱 가다 놓고서 굶깁니다. 그리고 음식을 조금 조금씩 주면서 길들이고 마지막에는 죽은 혼령을 만들어서 점을 보게 하며 끌고 다니면서 부려먹습니다. 자기의 동자신으로 들여오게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천하신궁 매화도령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매화도령 여름 특집 괴담 오마카세 첫 번째 메뉴입니다. 태아귀입니다. 태아귀란 어려서 죽은 아이의 혼령입니다. 낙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이 낙태는요, 굉장히 무거운 주제입니다. 그렇지만 이 낙태라는 것 자체가요, 어린 아이의 혼령이 깃들어서 여자의 몸에 깃들어서 붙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해야 한들 이 낙태한 아이로 인해서 자궁에 들어차기 때문에 아이를 못 가는 경우들도 있고, 혹은 어려서 어린 아이가 있다고 하면은 그 아이를 괴롭히게 되는 거예요. 자꾸 뭔가 미워 보이게 되고 짜증도 나고 그런 이유들이 있습니다. 조선시대 때 보시면 태아귀는요, 진짜 신발이 떨어진 무당들이 아이들을 잡아다가 항아리에 딱 가다 놓고서 굶깁니다. 그리고 음식을 조금 조금씩 주면서 길들이고 마지막에는 죽은 혼령을 만들어서 점을 보게 하며 끌고 다니면서 부려먹습니다. 자기의 동자신으로 들여오게 되는 거죠. 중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일본에서도 있던 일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실까요? 아이의 혼령 그대로 곁에 두고 계실 건가요? 실제로 점을 보러 오시는 분들도 이런 혼령들을 많이 붙여놓고 오십니다. 제가 준비한 첫 번째 메뉴 태아귀 어떠셨나요? 달콤하셨을까요? 날카로우셨을까요? 여름철 시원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